화염병 먹어.
어떻게?
나 차, 싸운다. 어, 위.
뭐야, 뭐야.
아, 바로 위.
얘네 뭐야?
차야, UAZ, UAZ.
한 명 기절, 한 명 기절.
기절.
나이스.
알아. 살려?
어, 나 피 없어.
한 명 브리핑한다. 아, 저거 잡아버릴까? 저 새끼 브리핑해.
어, 누구?
얘 차 그냥 나한테 달리는 건데.
뭐야? 수류탄 사망했어.
여기 있어. 나야. 2번 핑에 있어.
아, 킬로가 방금 애매하게 뜬 거지?
몰라, 내 수류탄 안 잡혔어.
얘 다 죽일까요?
어, 그 차 앞에 있네, 죽여.
그거 다 죽여, 다 죽여. 쟤네 브리핑하고 있다니까? 두 명 어디 갔지?
다 기절이지.
아, 다 잡았어. 거기.
어, 여기 앞에 기절 보시.
빨리 까, 어.
연막 깐다, 나도, 여기 앞에.
멀리 까. 가까운 건 내가 깠어.
오케이.
능선 쪽에 있어요, 형.
나 푸시했어.
오케이.
한 발.
야, 선홍아, 가자, 우리도.
한 막 날라온다.
시간, 시간.
한 명 기절.
나이스. 나 뛰는 중.
두 명 기절. 빨리, 빨리.
어, 야, 선홍아, 빨리 붙어. 빨리 뛰어.
피가 없어요.
그래도, 그래, 상관없어. 어쩔 수 없어.
네.
가야 돼, 이거.
나이스.
나이스.
기절.
와, 씨.
다 컷이야?
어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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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있어.
아니, 잠깐만. 아, 좀 막았어요. 다시 할게요, 다시 할게요.
다 막았어? 나이스.
더 올라갈게요, 별로.
이거 못 살릴 것 같은데?
네, 안 살리셔도 돼요.
다시 하가.
야, 앞에, 앞에.
앞으로, 앞으로 가.
내 바로 앞에.
선홍아, 일로와, 일로와. 앞으로 와, 앞으로. 쟤 죽여. 아, 컷. 아이고, 선홍 까비.
나 피 좀 빨게. 수류탄. 예이. 동굴 아니야? 대규?
그런 것 같아.
동굴 아니야? 수류탄 하나 깠어.
누우면 안 돼, 한 명이라도. 수류탄 아껴.
끝이야.
너 위로 나한테 와. 위로. 나이스 한 번.
기절, 기절, 기절.
아, 한 번. 필, 필.
또 컷!
나이스.
나이스.
와.
나이스. 팀복 나이스.
김먹 나이스. 인정.
아, 오랜만이다.